잘 지내셨어요? 아, 오늘 서귀포에서 오는데, 오, 네, 오일육 쪽은 지금 눈도 많이 내리고, 어, 네, 네, 마찬가지예요.
네네. 네, 눈발이 많이 날려요. 평화로 쪽도 교통방송 들으면서 왔는데, 평화로 쪽도 눈발이 꽤 날리고, 네, 눈과 바람과 막 눈회오리가, 네, 멋지지만 위험합니다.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laughs> 네, 네,
위험합니다, 여러분. 특히 이제 중산간 도로라든지, 네, 이쪽은 운행하실 분들 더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네.
자, 이럴 때 마음이 좀 뭔가 허하고, 좀 휑하고, 날도 추워지고 이러니까, 어, 감성 좀 충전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시간 앞서서도 우리가 말랑말랑한 이제 동화 들으면서, 네, 감성 충전했는데요.
네네. 네네.
이번에도 문화중개소 프로그램 또 이야기를 나누면서, 네, 좀 충전해 보시죠.
네.
자, 오늘 이제 혼자 나오셨어요. 네.
그러게, 오늘도 외롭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 제가 있잖아요.
네, 그럼요.
네. 우리 회사 시작가족 여러분도 계시고, 오늘 어떤 이야기인지 궁금한데요.
네. 아, 네. 오늘은 어, 어쩌면 그, 그간 나눠왔던 문화중개소의 이야기보다 더 중요한 우리 모두의 이야기인데요.
네. 그래요?
네네.
네.
기후위기, 환경 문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 네.
사실 기후위기에 대한 이슈들을 뭐 접하고 또 시시각각 변하고 있는 상황들을 몸으로 느낄 때 참 심각한 상황이구나, 이렇게 생각될 때는 많지만 또 또 아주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굳이 또 이야기를 해야 하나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또 저희가 이야기해야 될 부분인 것 같긴 해요.
네, 네. 음, 네. 음, 네. 네. 아, 네. 음,
꼭 환경운동가나 기관에서만이 아니라 정말 일상에서 계속 저희가 인지하고 좀 바꿔야 되는 문제여서 저희가 그 부분을 가지고 예, 오늘 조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네, 네. 네. 그래요. 네. 그래요.
네,
거창한 게 아니라 우리 삶에서 작은 것부터 우리가 어떻게 좀 변화시킬 수 있을지 또 그런 변화로 인해서 크게 또 나비 효과가 되잖아요.
네, 맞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걸 같이 이야기 좀 나눠보면 좋겠는데 우리 제주문화중개소에서도 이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그런 시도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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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아주 작은 부분이기는 해요.
<laughs>
어, 어, 활동을 하시는 분들에 비하면.
네.
그렇지만 그런 노력을 뭔가 하고 있으니까, 네, 조금 설명을 드리면요.
음, 네. 네.
어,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그 문화중개소 같은 경우도 그렇고 행사, 네, 행사나 어떤 홍보를 어, 주 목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많죠.
네, 그렇다 보니까, 어, 현수막 제작이
네. 음,
네, 많습니다.
네.
그 행사 때마다 또, 예, 참가자 모집 때도 그렇고.
많죠, 현수막. 네.
하지만 그 현수막이, 또 현수막 업체 사장님들은 속상해 하실라나요? <laughs> 이게, 네, 일회성으로 막 버려지니까 사실 문제가 조금 심각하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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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축제, 공연, 전시, 뭐 여러 가지 행사에서 알게 모르게 굉장히 많이 제작이 되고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하지 말자. 되도록이면 하지 말자.
음,
이렇게 조금 바꿔나가고 있는 중이고, 그래서 올해는 딱 하나 만들었습니다.
어, 네.
<laughs> 현수막을. 대신에, 어, 이제 그 현수막 대신에 사용할 수 있도록 어, 포스터를 어, 조금 연결해서 현수막 느낌이 나게 만든다랄지, 어, 그리고 또 뭐 저희가 어, 직접 해보지는 않았지만 요즘 또 그 현수막 대신에 프로젝터를 사용해서 어, 행사를 안내하는, 사실 그건 요즘이 아니라 꽤 오래전부터 어, 육지에서도 그렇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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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느끼 날 수 있게, 어, 네. 아, 네네. 네네. 네. 하는 분들도 해오셨죠.
근데 사실 해, 해오던 그 서귀포만 해도 오프라인 홍보가 굉장히 중요해서 아니 현수막도 안 달아놓고 무슨 홍보를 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음, 아, 네. 네네.
그렇지만 어, 여태까지 해오던 것들이었지만 과감하게 조금 변화할 수 있었으면 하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음, 네네. 네네.
그리고 또 얼마 전에 그 제가 선물로도 드렸던 예, 달력도 그렇고 올해 문화중개소에서 제작된 모든 오프라인 뭐 포스터, 인쇄물 모두가 친환경 용지를 사용을 했어요.
네, 네. 달력도, 네. 음, 아, 맞아요.
아주 사소한 거지만 그렇게 조금씩 뭔가 변화를 해야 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래요.
네네.
지금 중요한 시기입니다. 더 늦으면 정말 큰일 난다고 얘기하죠.
네네. 아, 맞아요. 네네.
전문가들은 이 지구 환경이라든지 기후 위기입니다.
네네.
아, 현수막이 진짜 저도 볼 때마다 한 번 쓰고 버려진다 생각하면 어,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네, 꼭 필요한데 좀 고민이 너무 많이 되는 부분이긴 해요.
네. 그래서 그것들 좋은 아이디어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네네.
공론화도 해서 좋은 아이디어로 재활용을 한다든지, 네, 현수막을 아니면 재활용할 수 있는 어떤 걸로 새로 만든다든지, 뭐 이것저것 활용도 하시긴 하더라고요.
네네네. 그죠. 요즘 뭐 가방도 만들고 여러, 어, 여러 가지 활용을 하시긴 하는데 그래도 버려지는 게 더 많고, 아, 제, 저, 저희 경험 중에, 제 경험 중에 또 한 가지가 생각이 났는데, 이전에 이천십칠 년도, 그러니까 문화중개소 사업을 하기 전에 어, 사용했던, 축제에서 사용했던 그 면천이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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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초록색이 예쁜 천, 천이었는데, 그해 또 다른 행사에 또 사용하고 또 사용하고, 결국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에 현수막 대신에 저희가 이제 버리지 않고 꼭 갖고 있다가 현수막 대신에 거기다 이제 실크 스크린으로 현수막 용도로 사용을 한 적이 있었어요.
음, 음, 네. 네. 네, 네.
근데 굉장히 귀찮은 일이고 창고에 뭔가 끌어안고 <laughs> 있어야 하고, 근데 그런 불편함을 좀 감수해야 되는 때가 아닐까?
음, 불편하죠. 네. 음, 요즘이 맞아요.
네네. 그, 네네네.
불편하지만 용기 내, 막 이런 또 공익 광고도 본 게 있죠.
네, 맞습니다. 네네네.
그래요. 아까운 부분이 많네요. 근데 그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예전엔 좀 당연한 거였지만 요즘에 그런 이슈를 통해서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네. 그쵸. 네네.
자, 환경을 위한 그런 변화 또 움직임들도 우리 소소하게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네네.
그리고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었는데 저희 헌옷에 대한 이슈들 요즘에 꽤 핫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 마침 또, 어, 오늘 서귀포에서 이야기 나눌 주제와 관련된 프로그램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얘기예요?
네네. 아, 네. 그, 마침 또, 그, 오늘의 주제랑, 어, 걸맞는, 네, 이벤트가 있어서 제가 오늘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네.
네.
서귀포시 주최 주관의 반지롱 노지스토어 사업인데요.
네.
네, 문화도시 문화협력 사업으로 또 지속 가능한 자원 순환을 목표로 노지 문화와 환경을 접목해서 새로운 문화 콘텐츠를 창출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음. 네네. 어, 좀 더 설명해 주세요.
그쵸. 그 특히나 반지롱, <laughs> 요 반지롱이란 말이 좀 생소하실 수 있을 텐데요.
네. 네.
반지롱은 제주어로 어지러운 것이 없이 깨끗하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네.
헌옷을 다시 재활용해서 남기는 것 없이 깨끗하게 사용한다.
음,
뭐 요런 의미를 담지 않았을까, 네, 생각이 들고요.
음, 네.
그간의 예래동 부녀 회원들과 함께 헌옷 업사이클링 수업을 진행해 오셨어요.
아, 네.
예, 그 결과물로 오늘, 좀 오늘 날씨가, 아, 조금 걱정이 되긴 하지만 또 서귀포 지역은 지금 해가 난다고 해요.
네. 음, 그래요?
네네.
네.
<laughs> 해가 나는, 어, 지역도 있다고 해요.
<laughs>
십칠 일 오늘 잠시 후 오후 두 시부터 예래동 논짓물에서 이천이십일 에프더블유 패션쇼를, 네, 헌옷 패션쇼를 진행을 한다고 해요.
네. 네. 아,
어, 눈에 띄는 점은요, 직접 수업을 받은 학생들이 또 모델까지 하신다고 하는데요.
네.
여섯 명의 모델분은, 어, 제가 성함을, 네, 나성순, 강복순, 강복수, 봉숙, 네, 박현옥, 김순영, 김란희, 현임숙 님인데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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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마 방송으로 이제 이름을 들으시는 마을 분들은 엄청 반가우실 것 같아요.
아우, 반가우시겠어요.
네, 네.
그러네요. 네.
예래동 부녀회장님, 또 부회장님, 총무님 등등, 네, 오늘 직접 활약을 해주실 계획이에요. 네, 이분들을 열정적으로 이끌어주신 강사님들을 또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
네, 이지선, 이형숙 강사님이신데요.
그렇네요. 네.
네.
오, 이름 익숙하네요.
제주문화중개소, 네네, 네, 예빠니질 강사님이십니다.
네.
네, 저희 문화 핫수다에도 나오셨었고요.
네.
네, 예래동에 가셔서 의미 있는 수업을 아주 열정적으로 진행해 주셨고요. 오늘은 그 결과를 눈으로 확인하는 날입니다.
네. 아, 그래요.
저도, 예, 방송이 끝나면, 네, 서귀포로 <laughs> 달려갈 계획입니다.
어, 가실 거예요?
네네.
네, 오, 오늘 이공이일 에프더블유 패션쇼를 <laughs> 우리 부녀회, 예래동 부녀회 분들이 헌옷을 업사이클링 해가지고 수업을 통해서 이렇게 또 새롭게 만드신 거군요.
네. <laughs> 네. 네네. 네네.
어, 어떻게 또 만드셨을까 궁금하고 직접 또 이렇게 옷을 입으시고 패션쇼까지 특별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쵸. 네.
네, 자, 날씨는 춥지만 또 요 공간에서는 좀 훈훈함이 네, 느껴질 것 같은데요. 네, 어, 응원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저도 요즘에 어, 새 옷보다는 헌옷을 또 제가 갖고 있는 옷을 어떻게 좀 다시 리폼할까 이런 고민도 하고 서로 좀 바꿔 입을까 이런 고민도 하고요.
네네. 그쵸. 네.
어, 여러 가지로 이제 환경을 생각하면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런 작업들을 시도하고 계세요.
네.
또 헌옷 프로젝트 하면 지구 반상회 생각이 납니다.
그렇죠. 네. <laughs> 네.
네. 어, 저기, 이, 지난 시월에 첫 번째 행사가 진행이 됐어요.
네.
벌써 두 달 됐네요.
두 달 됐어요.
그때 제가 유튜브 생중계하는 모습 본 기억이 나는데, 지구반상회 헌옷줄게 지구다호 시즌 투가 열린다고 해요.
네. 네. <laughs> 네.
네, 이번에는 어떤 프로그램이 있을까요?
네네. 네, 바로 내일입니다.
네.
이번에는 그 서귀포에 있는 프립캠프에서 진행이 됩니다. 네, 웜 워크숍, 일명 그 따따스라고, 네, 네, <laughs> 따뜻한 심장들이 모여서 기후위기를 막아보려는 작은 시도를 시작하자, 행동하자라는 의미를 담은 제목입니다.
네. 따따스. <laughs> 아, 네. 음, 네.
어, 헌옷으로 워머를 만들고 또 마크라메 공예도 해보고요.
네.
또 고스란히 쌓여있거나 또 버려졌던 혹시, 예, 옷이 있으시면 저희, 네.
아, 그, 네.
<laughs> 네, 헌옷들을 의미 있게 활용하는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려고 해요.
기증해야겠네요. 음,
네, 또 현장 상황을 보면서 저희도 즉흥 패션쇼도 진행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네, 헌옷 패션쇼 아이디어는 사실 이제 지난 시월, 어, 행사에서 조금 해보고 싶었는데 저희가 다 미처 못했는데 이번에 오늘 실현이 되는 거고요.
음, 음, 네.
네네. 어, 저희 작은 반상의 멤버분들이 모두 능력자시거든요. 그래서 작은 공연도 네, 워크숍과 함께 네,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러신 것 같아요. 아, 하시고요. 음, 네.
어, 저희가 또, 어, 헌옷을 직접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음,
내일 행사에는 헌, 어, 헌옷 그 구매 시에도 그렇고 현금이 통용이 되지가 않습니다.
네.
따따스 코인이라는 게 <laughs> 네, 네.
따따스 코인? <laughs> 네, 따로 코인이 있어요? 네.
그렇죠. 저희가 만들었어요. 네, 네.
네.
이제 헌옷 문제, 뭐 내 옷장에서부터 시작하자. 뭐 처음에 이렇게 저희가 쉽게 접근을 했는데 곰곰이 생각하니까 이게 좀 여러 가지가 특히 뭐 구매 문제 또 이제 재화가 왔다 갔다 하면서는 조금, 어, 약간 고민이 좀 돼서 어, 헌옷을 사고 파는 장터의 뭐 장터의 개념 말고 조금 더 저, 재밌게 뭐 좀 접근하면 어떨까 싶어서 헌옷이라는 버려지는 가치를 쓸모있고 유용한 옷, 또 워크숍, 공연, 재능 기부 등등으로 환산해보고자 하는 시도로 만든, 어, 그런 코인이에요.
네. 음, 음, 네. 음, 음. 아, 네.
그러니까 재화의 개념으로 이렇게 뭐 쌓아두기보다는 활용하고 공감하고 뭐 공유하는 데 목적을 두기로 하고 이번 헌옷 줄게 지구다오 시즌 투에서만 사용하는 가치 코인.
음, 음, 네. 네.
네.
아, 가치 코인.
네, 가치를 다루는 가치 코인이라 어렵죠.
어, 의미 있네요.
네. 네네.
네.
아, 그렇습니다. 일단 이제 앞에 말씀드린 헌옷을 활용한 워크숍에 참여해 각각 따따스 코인 다섯 개씩 필요합니다.
음.
그리고 <laughs> 헌옷을 구매할 때도 코인이 필요한데요. 코인은 행사장으로 오실 때 헌옷을 가져오시면 네, 한 벌당 코인 하나로 환산을 해드립니다.
아, 네. 네, 네.
네, 집에 있는 묵은 옷들을 가치 코인, 따따스 코인으로 환산해서 워크숍도 참여하시고 또 다른 옷으로 또 구매도 하시는 것이죠.
음. 아, 네. 네. 음. 어우, 약간 우리 유치원 때나 어린 때, 그, 이렇게, 그, 있잖아요.
네. <laughs> 맞아요.
가짜 돈으로 만들어서 서로, 아니면 엄마에게 착한 일 하면 도장 받아서 하나에 얼마씩 <laughs> 바꾸고 선물로 교환했던, 네, 그런 추억이 있는데, 어, 그 따타스 코인이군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네네. 네.
자신의 헌옷을 가져간 것들을 코인으로 발급받아서 그걸 가지고 또 새로운 것도 구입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인데, 의미가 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근데 내일부터 이제 좀 방역이 강화돼요. 네, 그쵸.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한정된 분들 모시고 해야 되는데, 그래도 의미 있는 자리 또 시도이니까, 네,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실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네. 네. 네네. 공간 자체는 조금 넓고 방역도 어, 네네네 된 상황이어서 네네.
네. 네, 네. 철저히 수칙을 지키면서 여러분과 또 이런 의미 있는 일들을 또 하고 있네요.
네.
어, 헌올죽게 지구다오, <laughs> 네, 해지구다오.
네.
어, 정말 지구 반상에, 네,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지구를 생각해서 또 제주 자연환경을 생각하는 분들이 참 주변에 많이 계세요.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고요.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이 헌올죽게 지구다오처럼 비슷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활성화됐으면 좋겠다 싶고요.
네.
우리 방송을 듣는 분들 중에서 관심 있는 분들 많이 계시고, 실제 생활에서 요즘에는 정말 친환경 생활, 몸소 실천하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맞아요. 네. 네네.
함께 좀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어, 사실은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활발하게 뭔가 움직임이 있기는 하죠.
네.
그런데 여전히 사실은 이제 방관, 이제 뭔가를 하고 싶기는 하지만 실제로 뭘 할지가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대부분이시더라고요.
어, 어떻게 해야 되나? 음, 네. 네, 네.
그리고 이 문제가 이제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사실 너무 심각하잖아요. 예, 심각하고 이렇게 저희 웃으면서 이렇게 좋은 말씀들을 나누긴 하지만 어, 굉장히 다급하고 급진적으로 해야 되는, 어, 예, 행동에 옮겨야 되는 문제이기도 한 것 같아요.
심각해요. 네.
그래서 어, 돌아보지 않고 싶은 문제다라고까지 표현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 음, 어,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스트레스 받고, 네, 아, 그렇게 심각해, 너무 속상하다 하고 아예 이제 돌아보시지 않고, 않고 싶은 그런 경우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기도 하고, 저도 가끔은 좀 너무 이게 집중돼 있을 때는 그런데, 네, 이제 그렇다고 또 저희가 방관할 수만은, 네, 아주 지금 당면한 현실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네. 외면할 수는 없는 세상, 우리랑 밀접하니까. 네, 과제입니다. 음,
어, 근데 그 중에 지금 첫 번째로는 이제 말씀 계속 저희가 나눈 것처럼 어떤 일상에서의 변화도 분명히 필요하지만, 어, 일단 좀 알아야 할 것 같아요.
아, 아는 만큼 보이니까요. 음,
네, 이제 기후 문제, 아, 심각하다, 이렇다라고만 아는데, 그게 뭐가 구체적으로 어떤지를 알아야 저희 삶 속에서도 그렇고, 어떤 생각들을 조금 정리하고, 실제로 뭔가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좀 관련된 책들이나 자료들도 찾아보고, 또 교육 프로그램이 있으면 저도 가서 조금 요즘엔 열심히 챙겨서 듣는 편이거든요.
음, 네, 네, 네. 아, 그러네요.
너무 어렵지만 사실은 자세히 알고 싶은 그런 부분이어서 알아서 뭔가라도 해야겠죠.
좋네요. 음, 네.
<laughs> 네네.
그러네요. 네, 맞아요. 실천에 옮기면 좋겠는데, 어, 홍필아 감독님 보니까 이렇게 하나씩 실천에 옮기는 것들을 보이더라고요.
네네.
네.
아직, 아주 조그만, 네, <laughs> 실천들이 있습니다.
<laughs> 작은 실천이지만 또 큰 걸음이 될 것 같은데, 좀 소개해 주시죠.
네. 네네네.
우리 같이 좀, 네, 실천해 봐요. 어떤 것들을 실천하고 계세요?
네, 어, 그, 뭐, 누구나 지금 하고 계신 걸 거예요.
네.
장바구니를 사용하는 것, 그리고 또 그 외에도 이제 보자기를 가끔 네, 그, 어, 천으로 된 보자기를 정말 옛날 옛날 아이템이잖아요.
아, 보자기? 네. 네.
근데 네, 천도 요즘 예쁜 게 너무 많고 또 손수건 같은 경우도 이제 되게 다용도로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어, 네. 네. 네, 네.
처음에는 약간 좀 쑥스러웠는데 너무나 낭만적이고 또 예쁘고 그래서 네.
네. 네. 맞아요. 환경에도 좋고.
네, 네. 그래서 뭐 저희 집에는 사실 비닐이 좀 귀해요. 네, 그래서 비닐을 이제 뭘 구매했을 때, 어, 이제 공산품으로 되어 있는 경우를 잘 아껴뒀다가 꼭 사용해야 될 때, 예, 쓰, 쓰기도 하고요.
아, 음, 주시는 봉투들 있죠. 네. 음, 그걸 재활용? 음, 네.
어, 저희 그 물 길어다 먹는 그 퍼포먼스를 제가 지금 한 일 년째, 이 년째 하고 있는데, 물, 물을 길어다 먹는데요.
네. 물 길어다 먹는다고요? 뭐, 우물에서 옛날에처럼 이렇게 물어벅지고 이렇게 다니시는 건 아니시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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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게 아니라, 이거 너무, 네, 너무 개인적인 이야기지만, 저희 이제 문화중개소 사무실에도 항상 원래는 이제, 그, 네, 정수기 말고 그, 그, 페트병에 들은 물을 사, 사, 아, 사 먹었었어요.
<laughs> 그 정수기? 네. 아, 네네. 네, 물을 배달해서.
근데 저희 집도 그랬, 그랬었고, 그런데 이제 두 개 다 정수기로 바꾸기는 좀 무리가 있어서 저희 문화중개소 사무실 이제 식구들하고 우리 이제 돈을 모아서 정수기 렌탈을 하자.
네네. 음, 네.
이래서 렌탈을 하고 이제 두 군데나 다 하기 그러니까 그러면 조금 불편해도 저는 이제 그 물을 많이 안 먹으니까 네, 사무실에서 네, 매일매일 물을 길어다가 <laughs> 붕색한가요?
네. 아,
네. 아니 근데 그게 되게 처음에는 아, 이 꼭 이렇게까지만 해야겠어, 홍민아? 하고 저를 되게 으악 이랬는데 되게 굉장히 사소하지만 그런 불편함들을 기꺼이 할 수 있는 용기가 예.
아, 음, 네. 있는 그런 용기나 그 다짐도 되고요.
네네, 엄청 재, 재미나고 궁색한가요?
어,
<laughs> 네.
아니에요. 또, 저 발상의 전환이고 작은 거지만 그렇게 한다는 자체가, 어, 네, 얼마나 그 환경에 대한 진심인지 느껴지고, 네, 주변 사람들도 자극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요즘 뭐 그냥 텀블러라든지, 그렇죠.
어, 네네. 네, 네네. 어, 맞아요. 무거운 거를, <laughs> 네. 맞아요. 당연히 사용해야 되는 건데, 또 제가 말씀이 나온 김에 꼭 방송을 통해서 네, 강력하게 주정, 주장을, 요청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 있어요.
활용. 네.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신가요? 뭘 하고 싶으세요? 네. 어, 네.
그, 어, 행사들이 많잖아요. 공공의 기관에서 항상 이제 뭐 토론회나 뭐 공연이나 여러, 여러 기, 그 행사 때 물을 쭉 주세요.
음, 네네. 네네.
그, 네, 페트병에 담긴 물을, 이제 회사 이름은 거론하지 않지만, 근데 그런 어떤 부분들이 이제는 사실 텀블러도 되게 상용화되었고 하니까, 어, 이게 이제 오신 패널 분들이나, 네, 선생님들, 참가자분들에 대한 어떤 예의라고 생각해서 세팅을 쫙 해주시는데, 요즘 전 그거 볼 때마다, 아, 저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음, 네네. 네네. 네. 네네. 음, 음. 네. 네.
예, 기관에서, 공공기관에서 혹은 도에서 이렇게 아- 아예 공식적으로 조금 좀 움직여주시면 어떨까 하는 좀, 네, 예, 욕심껏, <laughs> 네.
음, 네네. 네네. 음, 네. 요, 요즘에 공공기관에서는 또 그렇게 어, 안 쓰고 개인 물컵들 쓰는 종이컵 이런 거 안 쓰기 한다고, 네.
그쵸, 그쵸. 예, 사전에, 사전에 이제 홍보를 먼저 하고 안내를 해서, 어, 물을 안 드립니다.
네.
텀, 개인 텀블러 지참하세요.
네.
이렇게, 어, 하면 좋을 것 같다는?
네.
네, 그런 생각.
아, 제안까지.
네, 제안.
어쨌든 그만큼 이제 우리 환경에 대한 얘기 많이 나오니까, 네, 말씀하셨고요.
<laughs> 네. 네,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 한 말씀 하면서 마무리할까요? 네.
아, 네. 그 뭐, 누구나 다 하고 있는 일인데, 사실 이제 지구반상의 팀도 그렇고, 저희끼리 무슨 얘기를 하냐면, 너무나 외롭고 힘들고 무섭다.
네, 네. 네.
사실은 이 기후 위기가.
음,
어, 생각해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지만 같이 하니까 힘이 된다.
네.
그래서 뭐라도 해보자. 아, 이런 의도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도, 아, 내가 뭐 이거 하면 뭐, 요거 뭐 되겠어.
네, 네. 네.
기업이 움직여야지, 나라가 움직여야지 하실 수 있지만, 같이 하고 있으니까 네, 힘을 내셔서 네, 조금 더, 네, 더 나은 깨끗한 지구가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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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으면 좋겠다. 그래요. 그 간절한 마음이 느껴집니다. 네.
네, 네.
우리 아이들에게 멋진 우리 유산을 남겨줘야죠.
네, 맞습니다.
쓰레기를 남겨주지 말아야죠.
네, 네, 네.
네. 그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온에어 문화수다 정말 기후와 관련된 지구 환경에 대한 이야기까지 해볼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김민경의 나우제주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